매일말씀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 은혜임을 찬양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사랑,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4장 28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4장 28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은 한 꿈을 꾸고는 큰 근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에 있는 내노라 하는 점성술가 혹은 무당들을 불러서 그 꿈을 해몽하게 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렇다 할 만하게 꿈 해몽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몽한 사람이 한 사람 나타났는데 그는 누구냐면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이라고 하는 유대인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이렇습니다. 땅 중앙에 엄청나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는 얼마나 컸냐면 굉장히 커서 하늘에 닿을 정도로 그 키가 컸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는요, 과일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나무가 굉장히 크고 열매 또한 아주 많아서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그 나무를 볼 수 있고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가 있을 만한 정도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나무를 베고 가지를 찢고 잎사귀를 떨며 그 열매를 흩어버리고 짐승들을 그 나무 아래서 몰아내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철과 노줄로 잡아맨 채 풀밭에 그대로 두어라. 이 사람이 하늘의 이슬을 맞고 땅의 식물 가운데서 짐승과 함께 살게 하라 라는 음성이 들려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무를 베고 가지를 찢고 잎사귀를 떨고 열매를 흩어버리랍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 나무에 그루터기만은 남겨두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인즉슨 무슨 말이냐? 하늘 끝까지 닿았던 그 멋진 나무가 완전히 훼손되어져 버리는 광경인 것이죠. 이 꿈의 내용을 들은 다니엘은요, 쉽사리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 꿈 해몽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지 못합니다. 왜 들려주지 못하는가? 해몽을 할 수가 없어서 들려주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몽이 좋은 내용만 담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당사자였던 느부갓네살 왕에게 정확하게 그 꿈 해몽을 다 말해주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 끝에 다니엘은 꿈 해몽을 그 왕에게 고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말하는가? 왕께서 꿈속에서 보았던 그 큰 나무는 누구를 말하는 것이냐면 바로 왕 자신, 느부갓네살 왕 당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왕은 태평성대를 이룰 것입니다. 그러나 곧 느부갓네살 왕은 왕위에서 쫓겨나서 7년 동안 들짐승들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라는 꿈을 그 왕에게 고합니다. 좋은 이야기 아니죠. 태평성대의 시간이 있지만 그 이후에는 7년간 쫓겨나서 들짐승들과 산다는 그 이야기는 왕에게 함부로 고할 수 없는 아주 비극적인 결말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오늘의 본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요, 한 절 한 절 살펴보기 이전에 오늘 본문의 내용을 그냥 딱 한 문장으로 줄여보라면 이것입니다. 다니엘이 한 꿈 해몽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절씩 보지요. 28절 말씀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모든 일이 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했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기록하기를 29절 30절 말씀 보십시오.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29절 상반절에 보니까 12달이 지난 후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데 12달은 1년을 말하죠. 그럼 1년 후에라고 말해도 될 것을 굳이 12달이다라고 풀어서 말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그만큼 느부갓네살 왕에게 충분한 시간이 주어졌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1년이라고 말하면 좀 짧아 보이니까 더 커 보이는 12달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 해몽을 듣고 나서 12달이라는 시간이 본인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12달의 시간 동안 느부갓네살 왕은요, 다니엘의 꿈 해몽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유는요, 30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꿈 해몽대로 느부갓네살 왕이요, 정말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큰 힘이 하늘에 닿을 것 같이 그 정도로 나라가 부강합니다. 나라도 부유해서 백성들이 평안하게 그 나라를 통해서 떨어지는 열매들 먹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는 것을 보십시오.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죠. 지금 읽어드린 이 말씀을 보면은요, 1인칭적인 표현이 거듭해서 사용됩니다. 나 왕이, 내가, 나의, 내 위엄이라고 말하면서 계속 나, 나, 나를 강조하고 있는 1인칭적인 시점들을 계속 강조하고 있단 말이죠. 모든 것이 다 자신의 공로, 자신의 뛰어남으로 이루어진 뛰어난 업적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33절 말씀 보십시오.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다니엘의 해몽대로 느부갓네살 왕이 들짐승들과 더불어 사는 7년간의 환란이 이어집니다. 다니엘의 해몽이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잠언 16장 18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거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만은 패망을 가져오고 거만은 넘어짐을 초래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패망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거만해서는 안 됩니다. 넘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교만이라 하면 어떤 것을 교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토대로 본다면 교만이라 하는 것은 내 인생의 성공의 주체가 나라고 하는 1인칭적인 생각 속에 빠져드는 것, 그것을 주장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만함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나의 잘남, 나의 능력, 나의 재물, 나의 명예, 모든 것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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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 인함이라는 그 생각이 바로 교만함의 시작이고 교만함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현재 감사절 주간을 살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감사할 것들 참 많습니다. 우리 지난주일 담임 목사님 설교 속에 나왔던 영상 모두들 기억하시죠? 우리는 무수히 감사할 것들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있음도 감사이고, 볼 수 있음도 감사이고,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음도 감사이고, 여러 가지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것들 중에 감사할 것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냥 당연함으로 여겨버리고 내게 감사의 거리들을 주지 않는다고 영상에 있었던 그 남자처럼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사소한 것에서부터 아주 큰 것들까지 감사할 일들을 기억하십시오. 감사절 주간에 우리가 꼭 한 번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나라고 하는 1인칭적인 측면에서 해석되어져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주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다시금 올려드리는, 돌려드리는 3인칭적인 시점의 해석이 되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음이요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우리의 영이 새 생명을 얻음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믿으시지요? 우리가 공부할 수 있음도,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수 있음도, 우리에게 건강이 있음도, 볼 수 있음도, 들을 수 있음도, 이 모든 것이 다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두 우리를 살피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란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느부갓네살 왕은요, 교만에 빠져서 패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 꿈속에서 보았던 한 그루터기였습니다.
꿈속에서 만났던 큰 나무는요, 베어짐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베어짐을 당한 그 자리에 뿌리까지 뽑힌 것이 아니라 베어진 그 자리에 나무의 밑둥인 그루터기는 그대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꿈속에서 보았던 환상이었습니다. 그 그루터기에서 회개하고 주님 바라볼 때 느부갓네살 왕 결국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감사절 주간 우리는 각자의 그루터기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자리에서 행해야 할 것은 바로 오늘 본문 37절의 말씀의 행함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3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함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우리 삶에 있어 우리 각자의 그루터기에 서서 우리가 행해야 할 것은 바로 주님을 찬양함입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경배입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잊혀진 채 살아가고 있다면, 내 모든 감사의 제목들에 우리 주님의 존재가 발견되지 않는다면 그 자리에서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삶에 어떤 기쁨과 감사의 제목들이 생긴다고 할지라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것을 다시금 기억해야만 하고 내 인생을 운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로는 쉽죠. 말로 주님 찬양해요. 주님 경배해요. 말로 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삶으로 진실되게 살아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간 이 어려운 삶에 도전하고 결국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때로 우리 삶에 있어 우리가 감사해야 할 모든 감사의 거리들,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로 영광 돌리지 않고 나의 잘남이요, 나의 능력이요, 나 때문이요, 나의 재물 때문이요, 나의 명예 때문이요, 모든 것을 나에게로 돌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교만이라 하셨고 패망의 선봉이라 말씀하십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감사의 제목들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함입니다. 주님의 일하심입니다. 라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연이어 우리의 삶으로 진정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 갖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반기 훈련 사역 커피 브레이크와 맥잡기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구역장들을 위해서 구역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섬김을 통해 은혜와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하이티의 박동환 선교사님, 알래스카의 이홍래 목사님, 그리고 D국의 김재문 선교사님과 이국의 새벽이슬 선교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